찬찬히 보시고 대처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
내 들어 대강 안다. 네가 처리해라.
박 검사도 입장이 곤란할 것 같습니다. 특히 선거 때 돌린 봉투하고 밀수를 갖고 아주 끈질기게 고발이 들어온 모양입니다.
다 사정을 아는 놈들이다. 내 말했지. 내 밥 먹은 개들이 내 발꿈치 무는 법이다. 이놈들 아주 짓밟으려 드는구나. 그러나 그렇게는 안 될 것이야. 난들 그놈들 약점 안 지고 일 시켰겠니? 박 검사더러 적당히 하라고 하고 주말에 올라오는 대로 들르라고 해라.
알겠습니다.
그리고 최 장관 딸 은주 잡아.
아버지!
영선이 어린 반푼어치도 없다.
아버지, 은주는 그냥 지숙이 친구일 뿐입니다.
잔소리 마라. 이제까지 너 이상남 아들로 윤창희 의장 생질로 누려온 게 얼마냐? 예나 지금이나 왕족이나 세력가들이 왜 정략 결혼을 해? 서로 필요하기 때문인 거다. 너는 임해 맹주 윤민구 의원 외손으로 윤창희 의장 조카로 태어난 숙명이 있어. 그 숙명을 저버릴 수는 없다.
아버지, 이렇게 사시는 게 행복하십니까? 저는 아버지가 행복해 보이지 않습니다.
그래서 그래, 난 그다지 행복하다고는 말 못하겠구나. 허나 인호야, 너하고 나는 출신 성분이 다르다. 쉽게 비유를 하자면 너는 성골이고 아버지는 진골은커녕 육두품도 못 드는 골품계 최하위 천민이겠지. 고전의 사완 출신이니. 은주를 잡아 결혼해라. 그 애가 너를 죽자 살자 좋아한다니 얼마나 다행한 일이냐.
그 아이를 전혀 좋아하지 않습니다.
가문을 위해 희생해. 너한텐 그럴 의무와 책임이 있다.
아버지 말씀을 제가 거역하면 어떻게 됩니까?
영선이가 피해를 입겠지.
진작에 종복이를 입적하시지 그러셨습니까? 그래서 책임을 나눠지라고 하시지 그러셨습니까?
다 너를 위해서라고 하지 않았니? 내 아들에게 이복동생이 있다는 흠결을 만들어주지 않으려고 했다.